원주시 반곡동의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 사업이 주민 반발에 봉착했습니다. 토지 수용을 앞두고 시행사와 주민들 간의 간극이 좁혀지지 않고 있는데요. 주민들은 현실적인 보상이라는 것에 반해 시행사는 과도한 보상 요구라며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박건상 기자의 보도입니다.
봄이면 흐드러지게 핀 벚꽃으로 장관을 이루는 원주천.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며 수많은 사람들을 유혹하는 곳입니다. 벚꽃은 떨어진 지 이미 오래. 지금은 대형 현수막을 든 주민들이 행진을 합니다. 주민들의 손에는 일방적 행정에 반대한다는 내용의 피켓이 들려 있습니다. 이들은 원주시 반곡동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공급촉진지구 주민대책위원회로 아파트 건설을 위한 토지 수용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와 원주시는 반곡동 산 백칠십삼 다시 일 번지 일대에 십삼만 구천여 제곱미터에 천칠백 가구의 아파트를 지을 계획입니다. 민간임대주택 육십 퍼센트와 일반 분양 사십 퍼센트의 비율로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로 지난해 삼월 말 지정했습니다. 현재 시행사는 전체 부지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을 매입한 상태입니다. 네, 강제 편입 위기에 놓여있는 주민들의 땅은 이곳 카센터를 비롯해 도로변과 인접한 이만 삼천사백여 제곱미터에 달하고 있습니다. 토지 매각을 반대하고 있는 주민들은 약 열아홉 가구로 시행사가 당초 제시한 보상가로는 원주시내 권역으로 이전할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힘들게 잡은 터에서 쫓겨나게 생겼다는 겁니다.
그 좋은 토지들, 비싼 가치가 있는 토지들을 헐값에 매각하겠다라는 의도로밖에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요구하는 것은 현실적인 진정성 있는 협의를 요구하고 있는데,
주민들은 과연 현실적인 감정가가 나올지 의문입니다. 봄이면 벚꽃길로 많은 사람들이 찾고 평소에도 운동하는 사람들로 유동인구가 많은 상황에서 지역 현실을 모르고 매겨지는 감정평가에 반대하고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 시행사 측에서는 토지보상 시작 단계인 만큼 법적인 범위에서 토지보상이 진행될 것이라며 다양한 방법을 열어놓고 협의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단계는 사실상 이제 우리가 이 안에 편입되어 있는 물건이 뭐가 있었고 토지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를 소유자들한테 안내를 해주고 여기에 혹시나 이의가 있는지 없는지를 의견을 받고 있는 단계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곡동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는 강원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추진되는 사업으로 시행사는 내년 삼월 말까지 지구계획을 강원자치도에 신청할 예정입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